가장 시청자 사전투표 가장 정자가 건강할 것 같은 인물 어, 삼 위는요 따윤입니다.
아 진짜? 아 이거 에이 말도 안 돼.
아니 이유가
아
뭐야? 아, 말이 되나 진짜.
번역 아닐까?
아 그래 이거.
아니
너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비율을
병약한 이미지. 늙고 병들어.
뭐야?
뭐야? 다 이 등이야?
둘 다 이 등이네요.
과다 사용 뭐야? 역시
사백사십이 표.
사백사십이 표.
야 이거는 뭐 씨 뭐.
자, 김욱현 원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그 방에 있는 야동 있잖아요. 그 선생님 취향이셨나요?
너 정말 야, 이 개새끼야.
야, 야 이것도
야, 이거 컴퓨터, 핸드폰, 담배 이 중에 제일 좀 유해한 게 뭔가요?
다죠. 다.
제일 상관을 만들면 뭐가 제일
제일 안 좋은 거는
진짜로?
나쁜가요?
담배.
다 하면 어떡하죠?
삼위일체야? 뭐야?
담배가 제일 나쁘다 보실 수.
이 친구들의 행동 패턴 선생님 피씨 앞에서 핸드폰 켜놓고 담배 피거든요.
안 좋은 거 다 해. 어?
아, 야 이거 뭐야?
목표를 이뤘습니다. 저는.
삼 위를 맞췄어?
야, 맞췄습니다.
애들이 좀 작다.
잘 한번 봐보세요.
아,
좀 약간 움직이네 좀 정작. 어, 왜 이렇게 빨라?
근데 빨라. 뭔가 빨라.
약간 진동하는데?
힘차네, 힘차네.
많이 보내드린데.
자, 우리 남아 계신
아니, 머리가
와.
남아 계신 네 분
저 정자는 제 정자가 확실합니다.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까? 늦게 끌리는 게 있나요? 피가?
아니요, 딱히 없어요. 하지만 제 것이어야만 합니다.
누굴까요? 공개합니다.
아!
정자왕!
칠천칠백만?
개체수 칠천칠백만, 형태 사 점, 아주 풀로 예쁘고요. 운동성 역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당신은 스치면 한 방입니다.
아, 이거 알고 했네. 아니, 알고 하자 그랬어.
설마.
록사입니다.
와!
와, 이거 좀.
육백만.
와, 야, 야, 말도,
말도 안 돼.
혁준이 형한테 졌어.
땀을 흘렸는데?
술, 담배, 흡연비만 다 하던데?
내가 넘버원이다. 유전자야 그런 거죠.
본인 거예요.
내 새끼들이네. 아, 이런 애들이 어디 없어. 그래가지고 다른 애들 정이 안 가도 얘들 저기 참 많이 가요. 어.
싱글 코어로 듀얼들을 이긴 거예요.
뭘 이겨요? 한 명 이겼는데.
이긴 했잖아요.
이기라도 했네. 어떻게 됐죠?
아니, 아니 트렁크 말고 삼각 팬티면.
에? 아!
와, 진짜.
내가 이상해? 내가 이상해? 내가
보여주세요.
아, 제일 궁금했다.
이게
오늘 방송 어. 그리고 마스카 형의 섭외는 이것 때문에 섭외된 거예요.
약지 네 번째 손가락이 검지 두 번째보다 좀 길다
어?
어?
하면은 그게 이제 남성 호르몬이 좀 많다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오, 오, 나 길어, 길어, 길어.
손가락이 왜?
아, 왜 접어요? 아, 완전 길어, 완전 길어.
차이가 드리겠습니다. 우리 일곱 분 모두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